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흥민 선수의 중국 반응을 발빠르게 전하는 팅동입니다. 축구를 좋아하지만 축구를 못하는 중국에서 손흥민 선수는 최고의 축구 스타로 손축구왕, 아시아의 빛, 아시아 넘버원 형님으로 불리는 등 그 인기가 엄청난데요. 최근 아시아 선수로는 최초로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이라는 감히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타이틀을 거머쥐자 안 그래도 많던 인기가 요즘은 아주 그냥 폭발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중국에서 손흥민 선수에 관한 소식이라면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굉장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춘천에 위치한 손흥민 선수의 체육공원이 완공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중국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백칠십억으로 건물을 사면 너와 나는 앞으로 편하게 살 수 있다. 그렇지만 이 돈을 대한민국 축구산업의 미래를 위해 투자한다면 그게 더 가치 있는 일이다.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힘들었던 과거를 기억하고 어려운 환경 때문에 아이들이 꿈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체육공원을 설립하자는 아버지 손은정 씨의 권유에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동의했다는 소식이 이천이십 년 중국에서 이미 한 차례 크게 이슈가 되며 많은 중국 축구 팬들에게 감동과 부러움을 선사한 바 있었는데요. 최근 손흥민 체육공원이 오는 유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손흥민 국제유소년 친선대회로 정식 개장을 한다는 소식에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왕이스포츠는 손흥민과 그의 가족들이 한국 돈으로 백칠십억 원을 투자해 건립한 체육공원이 육 년 만에 완공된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손흥민 체육공원은 그의 고향인 강원도 춘천시에 위치해 있으며 총 투자액은 백칠십억으로 축구장과 풋살장 각 두 개, 족구장, 돔운동장, 손흥민 박물관, 기숙사, 관리사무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체육공원 건립에 들어간 비용은 모두 손흥민과 그의 가족들이 투자하고 있으며 정부나 시 예산을 전혀 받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축구 매체 동치우디는 한국에 귀국한 손흥민이 손축구 아카데미에 방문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주 오지 못해 미안하지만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너희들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해라는 글과 함께 운동장에서 어린 축구 선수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시했다는 소식까지 전했는데요. 매체는 손흥민이 이 아이들의 축구에 대한 꿈을 진심으로 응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밖에도 중국에서도 손흥민 골든부트 향후 행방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모습이 개인적으로 흥미롭게 느껴졌는데요. 골든부트의 운명은 결국 창고행이다라는 걱정이 쏟아지는 이유는 바로 이천십구 년 오월 방송된 손흥민 다큐멘터리 손세이셔널에서 제작진들이 손흥민이 받은 트로피 등이 창고 한 박스에 보관돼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자랑스러운 트로피를 왜 창고에다가 넣어두냐고 질문했고, 이에 대해 아버지 손웅정 씨가 손님들에게 자랑하는 것 같고 나대는 것 같아 일절 밖에 내놓지 않는다고 대답한 것이 중국 축구 팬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본 중국 누리꾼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런 아버지와 이런 교육 환경에 손의 노력과 천부적인 재능까지 더해졌으니 성공은 필연적이다. 이건 정말 깔 게 없다. 이 아버지한테 정말 탄복했다. 존경받을 만하고 배울 만하다. 손흥민 아버지는 가치관이 정말 올발라서 존경받을 만해. 그가 예전에 남자가 일정한 성과를 거두기 전까지 연애를 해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 이 교육관에 대해서도 논의해볼 만해.
이 영예는 정말 쩔어. 솔직히 이번 시즌 이피엘 최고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장식장에 넣어놓을 게 아니라 서울국제공항 출입구에 전시해두고 과시해도 된다. 아시아인은 역시 너무 겸손해. 아시아 최초 오 대 리그 골든부트야. 현관문에 걸어놓고 자랑해야지. 부러운 건 우리 몫이고. 중국 선수였으면 금사슬을 사서 골든부트를 목에 걸고 다니지 못해 안달이 났을 것이다. 손흥민 선수의 이런 행보가 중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으며 더욱 많은 찬사가 터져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중국 축구 대표팀 선수들의 사치스러운 면과 비교가 되기 때문입니다. 중국 축구 선수들이 초호화 주택에 슈퍼카를 몰며 미녀들과 유흥을 즐기는 모습이 중국 언론을 통해 수차례 보도되었고, 월드컵 진출은커녕 베트남에도 지는 형편없는 실력에 비해 과분할 정도로 많은 돈을 받는다는 사실이 중국 축구 팬들을 분노케 만든 것입니다. 반면 손흥민은 자신의 땀과 노력으로 세계적인 축구 스타 반열에 오르며 그에 합당한 부를 얻게 되었기 때문에 그 돈을 어떻게 써도 문제가 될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손흥민과 그의 가족들이 조국 축구의 미래와 아이들의 꿈을 위해 그 많은 돈을 투자하기로 결심했다는 점에 진심으로 탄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바로 손흥민 선수의 축구공원에 대한 중국 댓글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의 자기관리를 봐라. 번 돈을 축구 사업에 투자한다. 국대가 돈 벌어서 호화로운 차에 미녀에 쓰는 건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관건은 능력과 수입이 심각하게 비례하지 않는다는 거다. 다음 세대를 위해 투자하는데 우리는 돈을 위해서 하지. 출발점도 다르고 효과도 다르다. 손흥민은 축구 기술뿐만 아니라 인품과 도덕, 정신, 비전까지 모두 아시아 넘버원이야. 돈을 벌어서 자신이 즐기지 않다니 정말 대견스럽고 귀하다. 중국의 몇몇 선수들도 체육공원을 건립했어. 하지만 중국에서는 엄청 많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지. 게다가 위치 좋은 시내에 땅을 줘. 평소에는 입장료를 받는 것만으로도 적지 않은 돈을 벌 수 있고 나중에는 팔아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손흥민의 이 축구공원은 많이 외진 곳에 있고 전부 자신의 돈으로 개인적으로 만든 거야. 게다가 자본을 회수할 수도 없어. 둘 다 축구에 이로움이 있겠지만 의미는 같지 않아. 우리 국대는 모두 시계와 자동차로 바꿨다. 우리도 리티의 팔 번 공원 축구장 있어. 한국은 선수가 자금을 댄 거고 우리는 정부에서 내준 건데 같냐? 닭백숙 왈, 헛소문은 믿지도 말고 퍼뜨리지도 말아라. 손흥민은 분명히 해삼을 먹을 거다. 출세하여 영달하면 자기 몸뿐만 아니라 천하를 구제해야 한다. 격차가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다. 백칠십억을 진정한 아시아의 빛이다. 손흥민의 이런 수준을 해삼이나 먹는 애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지. 손흥민은 축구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해삼은 돈 벌기 위한 목적으로 축구를 하는 거야. 출세하고도 향락을 탐하지 않고 돈을 들여 체육공원을 설립했다. 이 공로는 현재 있지만 그 이로움이 천년을 갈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축구가 어찌 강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국대는 돈을 내놓기 아까워하지.
사천만 인구에서 이피엘 골든부트를 배출했는데 십사억 인구로 사팔뜨기를 배출했네. 제기랄. 우레이 체육공원도 있냐? 부럽고 질투나지만 좋아하고 축복한다. 탄복에 탄복만 있을 뿐이다. 중국 국대는 럭셔리 스포츠카 별장이나 살 줄 알지. 한국 축구가 왜 강한지 알겠냐? 하하, 중국에서는 땅 사기도 부족하지. 손흥민은 높은 연봉을 받아서 사회에 환원하고 축구에 환원했어. 벌어온 돈은 게다가 외화야. 별장 사는 게 더 좋지 않냐? 우리가 투자한 바다뷰 집을 좀 보라고. 이 포부 예전에는 부럽고 질투났지만 지금은 탄복했다. 아시아 넘버원. 손흥민의 아버지는 그야말로 고결한 사람인 것 같아. 아들도 이렇게 잘 가르쳤고 투자로 돕고 사회적 책임까지 모두 생각하고 있어. 외면과 내면 모두 손흥민에게 맞게 잘 하셨어. 손흥민은 해외에 나가서 번 돈을 가지고 와서 국내에 건설하는데 우리는 국내에서 번 돈을 해외에 가지고 나가라고 주고 있네. 하하. 우린 매일 한국을 욕하지만 현재 한국의 교육과 도량을 봐봐라. 백칠십억, 와, 탄복했다. 백칠십억? 감탄했다. 토트넘 연봉 몇 년치야? 손흥민 정도면 연봉은 단지 수입의 일부일 뿐이지. 손흥민 일 년 수입이랑 비슷하겠지? 연봉 삼천육백만 받는 사람이 어코드 사는 거랑 비슷한 거네. 그전에는 손흥민 연봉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 세금도 떼야 하고. 게다가 예전에 손흥민은 상업적 활동도 엄청 적었기 때문에 수입이 그렇게 높지 않았어. 이제 우리 그 국대놈들이 얼마나 투자했나 볼 차례다. 이 돈이면 해삼을 몇 마리나 살 수 있는 거냐? 이 너그러운 마음 정말 비교가 안 된다. 훌륭한 우상. 이건 정말 배워야 할 가치가 있다. 깔 게 없고 좋아요를 누를 수밖에 없다. 소형 훌륭하다. 이건 거의 이윤도 안 남고 심지어 손해보는 거야. 아시아 넘버원 형님의 모범, 파운드를 벌어와서 국가와 사회, 축구에 환원했다. 이거 뭐하는 거야? 너무 통이 크다 쏜. 손흥민을 보유한 한국이 정말 부럽다. 한국같이 작은 국토면 이 공원이 전국에서 제일 크겠지? 절강성이랑 크기가 비슷한데 절강에 있는 공원이라고 설마 그렇게 작겠냐? 이 삼관, 특히 교육이 정말 좋고 가풍도 바르다. 반면 우리를 보면 웃음이 난다. 돈이 생긴 후 비로소 그 사람의 자질을 알 수 있다. 우축광은 왜 해삼을 안 먹는 거야? 난 손흥민에게도 탄복했지만 손흥민 아버지한테 더 탄복했어. 솔직히 말하는 거야. 이 도량과 이 너그러움. 중국과 정반대네. 국내에서 돈을 벌어서 외국 용병에게 높은 연봉을 주고 거기다 유소년 시스템은 죽여버리고 결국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축구와 멀어질 거다. 손흥민은 분명 한국 축구계의 전설적인 인물이 될 것이다. 아시아에서도 이미 레전드야. 일찍부터 아시아에서 전설적인 인물이었지. 아시아 넘버원 형님이라고 괜히 불리는 게 아니야. 남의 나라 축구 스타를 보고 나서 우리 선수들을 비교해보면 축구 스타가 있는 게 우선이지.
우리한테 어디에 축구 스타가 있냐? 우리 해삼 국대들도 전성기 때 적지 않은 돈을 벌었지만 모두 슈퍼카와 미녀들 별장에 썼지. 국대들이 공익적으로 돈을 쓴 걸 어떻게 본 적이 없냐? 서른 살에 자신의 컵 경기가 있다니 부럽고 질투난다. 경지와 포부에 정말 탄복했다. 포부가 확실히 일류다. 역사적인 지위가 또 한 번 크게 올라갔다. 국대 장병들 왈, 이 돈으로 스포츠카 사고 별장 사고 스튜어디스한테 장가가는 게 좋지 않나? 이게 바로 훌륭한 우상이다. 토트넘의 페이는 확실히 낮아. 그렇지만 손흥민은 한국 최고의 스타로서 광고 수입이 괜찮아서 지을 수 있는 거야. 그렇지만 역시 우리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중국 선수들보다 훨씬 좋지. 긍정 에너지를 가진 우상의 호소력과 영향력이 최고의 경지에 달했다. 오늘의 팅동티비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